어진자여, 이 몸은 근심거리로서 싫어할 것이니 마땅히 부처의 몸을 좋아해야 한다. 무슨 까닭인가? 부처의 몸이란 곧 법신이니 무량한 공덕의 지혜로부터 생기고 계와 정과 해와 해탈과 해탈 지견으로부터 생기며 자비사로부터 생기고 보시와 지계와 인욕과 정진과 선정과 지혜와 지혜 등 모든 바라밀로부터 생기며 방편으로부터 생기고 삼십칠 조품으로부터 생기며 지간으로부터 생기고 십력과 사무소애와 십팔 불공법으로부터 생기며 일체 선, 불선법을 끊고 일체 선법을 몸으로부터 생기며 신실함으로부터 생기고 게으르지 않음으로부터 생기니 이와 같은 무량한 청정법으로부터 부처의 몸을 생한다. 어진자여, 부처의 몸을 얻어서 일체 중생의 병을 끊고자 한다면 마땅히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바랄지니라. 이와 같이 유마일이 문병한 사람에게 알맞게 법을 설해 주어서 무수한 사람들로 하여금 모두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바라게 하였다. 진실로 이렇게 부실한, 언제 무너져 버릴지 모르는 부실한 것에 의지한 삶은 근심거리야. 언제 무너질까? 언제 나빠질까? 이런 몸이나 생각이나 기분에 의지한 삶은 언제 나빠질까? 언제 무너질까? 언제 갑자기 돌변할까? 늘 근심이 그칠 날이 없는 삶이에요. 이것에 의지한 삶은 참 근심 걱정이 끊이지 않으니 이것은 내가 의지할 바가, 좋아할 바가 아니다. 마땅히 부처의 몸을 좋아하고 의지해야 된다. 왜? 부처의 몸은, 이 부처의 몸이라고 하는 이 법신은, 이 공적한 법신은, 이 묘하게 하는 성품은 본래부터 있는 거니까. 어떤 인연에도 무너질 일이 없으니까. 온갖 인연에 감응하되 좋아지도 나빠지지도 않으니까 비로소 안심할 수 있는 법이니 여기에 의지하고 이걸 좋아해야 한다. 이거는 있는 그대로 바로 보는 지혜로서 드러나는 거다. 모든 생각과 집착을 그치고 인연 따라 나타난 법이 다 환과 같음을 바라, 보, 보는 집착을 그치고 있는 그대로 바로 보는 관하는 힘으로부터 드러나는 거다.
진실로. 이걸 부득이 생한다고 말을 썼지만, 그죠? 이건 뭐 생겨나고 사라지는 건 아니죠. 자기 본래 성품이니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찾는 거니까. 이건 자기 자신이 이미 있는 거니까 특별히 생기게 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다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 내가 아닌 걸 나라고 여기는, 내가 늙었네, 내가 언젠가 죽을 텐데, 내가 답답해, 내가 편했으면 좋겠어라고 내가 아닌 걸 나로 여기는 착각 때문에 알지 못하고 있다가 비로소 이거 왔다가 가는 건데 손님인데 잠깐 그냥 잘 대하여 관리할 뿐이지 옷이 내가 아니듯이 잘, 잘 내가 필요해서 쓰는 것이로서 그냥 잘 관리하고 쓸 뿐이지 내가 아니듯이 집착할 거리가 아니듯이 몸 또한 생각과 기분 또한 잠깐 인연 따라 드러났으니 잘 쓸 뿐이지 나라고 여기고 집착하는 것은 어리석은 삶이었구나. 전도된 삶이었구나. 비로소 허망한 데 대한 집착을 그치고 바로 봤더니 환과 같이 나타난 것에서 실체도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환과 같은 것에 대한 집착을 그치자 모든 환은, 모든 말은 환과 같아서 환인 줄 알면 모든 말은 사라져버리는데 환이 아닌 것은 사라지질 않아요. 이 본래 성품은 진실로 온갖 손 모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온갖 손 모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손의 작용이 있을 뿐이에요. 온갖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한 손의 작용이 있을 뿐이에요. 온갖 말이 가나다라 마바사 에이비씨디 온갖 말이 있는 것 같지만 온갖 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이 한 성품의 작용일 뿐이에요. 진실로 이 한 성품의 작용으로 온갖 다양한 인연에 온갖 다양한 모습을 나타내지만 오직 한 손의 작용이 있을 뿐이듯이 늘 있는 게 있을 뿐이기 때문에 좋아지지도 나빠지지도 않듯이 오직 한 손이 있을 뿐이기 때문에 와 같이 오직 오직 이 한 마음의 작용이 있을 뿐이라서 있는 게 있을 뿐이라서 달라지질 않음을, 좋아지지도 나빠지지도 않음을 온전히 실감하는 길이 비로소 생로병사와 우비곤의 괴로움으로부터 근본적으로 벗어나는 길이다. 자기 본래 성품에 밝아지는 길이. 그래서 부처의 몸을 얻어서 일체 중생의 병을 끊고자 한다면 마땅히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발할지니라. 위없는 깨달음의 마음을 발할지니라. 자기 본래 성품을, 본래 성품을 확연히 깨닫는 마음을 발할지니라. 그러면 비로소 부처의 몸을 얻어서 모든 병을 끊는다. 유마일이 몸에 병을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오게 하고는 그들에게 몸에 의지한 삶이, 생각과 기분에 의지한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근심 걱정이 가득한 삶인지 몸소 실감케 하고는 이건 의지할 바가 못 된다. 이것에 의지하면 늘 근심 걱정과 불안함이 가득하다. 이건 좋아할 만한 게 아니다. 오직 부처의 몸이 참으로 좋아하고 의지할 바이다. 여기에 밝아질 때 비로소 안심할 수 있고 자유자재한 삶이 펼쳐진다라는 것을 확연히 깨닫게 하였다.